예, 오늘은 욥기 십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예, 과정을 생략하지 않는 사업, 과정을 생략하지 않는 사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어, 욥기 십삼 장은 어, 앞에 나오는 소발이라고 하는 어, 욥의 친구에 대한 어, 욥의 대답입니다. 어, 욥의 세 친구들은 자신들이 아는 신학과 또 신앙, 그리고 자신들의 경험을 근거로 해서 욥이 죄가 있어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을 하지요. 어, 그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이도, 이론으로 욥의 고난을 설명합니다. 아, 그러나 관념 속의 신앙이 혼잣말이듯이 세 친구들의 이야기는 욥의 현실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지요. 어, 왜냐하면 모든 이론이 무너진 자리에 욥의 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세상에 어떤 신학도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없어요. 만약 여러분 주변에 어느 목회자나 신학자가 내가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 그는 이미 거짓이에요. 예. 인간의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이론으로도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빈자리가 나의 현실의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지금껏 욥과 또 세 친구들이 알고 있는 이론으로 설명되지 않는 그 빈자리에 욥의 현실이 놓여져 있습니다. 어, 그러기에 그들의 조언과 충고는 마른 재 같은 속담이고 곧 무너질 허술한 성벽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어, 그러나 사실 욥이 친구들의 조언과 충고가 어, 그러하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재와 같이 검게 타버린 것이 욥의 마음이기도 해요. 또한 무너진 성벽처럼 되어버린 것이 실은 욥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 어떤 신학과 또 신앙으로도 설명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욥은 그 현실을 그대로 안고 나아가기로 결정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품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어, 메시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분이 나를 죽이신다 해도 희망을 놓을 수 없어서라네. 어, 이해할 수 없는 현실과 설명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욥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결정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말이죠. 그분이 나를 죽이신다 해도 나는 하나님에 대한 희망을 놓을 수 없다네. 어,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욥은 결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 자녀를 키우다 보면 부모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지만 자녀 스스로 그 정답을 이해하고 또 그것을 성취하기까지 자녀에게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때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자녀가 그 과정을 잘 지나도록 곁에서 지켜보며 기다려주는 것이 전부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참으로 어렵죠. 그래서 자녀를 두고 참 많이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기에 더더욱 기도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일하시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두고 일하시는 방식도 이와 마찬가지예요. 과정을 지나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곁에서 이 과정을 애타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나도 하나님도 모두 함께 마음고생 또 몸고생을 하는 거죠. 어, 우리는 사실 남의 일에는 정답을 또 결과를 바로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나 자기 일에는 결과를 바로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충고나 조언, 평가와 판단, 이 모든 것이 남의 일에는 바로 이루어지, 이루어집니다. 욥의 세 친구가 지금 욥 앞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일에는 그러지 못해요. 그리고 자식의 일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과정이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나야만 하는 과정이 있음을 알기 때문이죠. 어, 공생애 전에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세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고 성전에서 뛰어내리고 또 사탄에게 절을 하고, 어, 이 세 가지 시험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혹시 여러분 아시나요? 그것은 과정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예요. 과정이 없습니다. 어, 돌이 떡이 될 리는 없지만 씨앗이 땅에 심겨져서 봄과 여름을 지나서 가을이 되어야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거두어 떡과 빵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 과정을 생략합니다. 그 긴 시간을 한순간으로 만들어 버리죠. 어, 성전에서 뛰어내리는 그 한 발짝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송을 받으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에 오르는 그 길을 한 걸음으로 줄여버립니다. 단 한 발짝으로 말이죠. 그리고 고개 한번 까딱 숙임으로 온 세상의 권력과 영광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해요. 이 모든 것들은 과정이 생략된 것입니다.
어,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유혹, 한 발 앞에 있는 그 기회들을 뒤로 하고 묵묵히 자신이 걸어야 할 길, 당신이 가셔야 하는 그 길을 걸어 가십니다. 과정을 선택하시는 거죠. 어, 신앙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할 것 같아요. 신앙에는 지름길이 없어요. 만약에 지름길이 있었다면 우리보다 앞서서 신앙의 길을 걸어갔던 신실한 믿음의 선인들이 그 길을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의 선인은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도 그러셨듯이 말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 사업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름길은 없습니다. 어, 사장들의 사장이라고 불리고 글로벌 외식 그룹인 스노우폭스의 폭소그룹의 김승호 회장, 최근에 더 많이 유명해졌지요. 어, 그 회장에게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질문이 이것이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어, 유능한 직원을 알아보고 찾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제 법인이 되고 월급을 줘야 할 직원들을 이제 많이 뽑아야 될 텐데, 어, 사업을 하는 사장님들이, 어, 김승호 회장에게 이걸 많이 묻는다는 거예요. 유능한 직원을 어떻게 딱 알아보고 찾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근데 이 질문에 대한, 어, 그의 대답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약간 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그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유능한 직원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능한 직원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 유능한 직원은 찾아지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장들이 어디서 찾는지 맨날 물어보는데 실제로 유능한 직원은 한 곳에 머물지 않아요. 정말 유능한 직원은 어디 가도 일을 잘하고 어디 옮겨가도 항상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옮겨 다닙니다. 혹 굉장히 유능한 직원이 나에게 들어왔다고 해도 이 직원은 곧 떠날 거예요. 그런데 유능한, 유능한데 계속 안 떠나면 그러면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더 나쁜 일이 벌어져요. 회사를 나누자고 덤벼요. 그래서 원래 유능한 직원은 구하는 게 아니에요. 유능한 직원은 지금 내 품 안에 있는 성실하고 품성이 좋은 사람들 안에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나하고 가치를 맞춰가야 해요. 그래야 내 품 안에서 같이 있으면서 같이 가는 거지, 안 그러면 날아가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그는 이런 직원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날아갈 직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좋은 직원은 일단 성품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김승호 회장이 또 어, 다른 말, 했던 말 중에 이런 말도 있어요. 어, 빨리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빨리 부자가 되지 않으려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과정을 생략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과정을 생략하고 유능한 직원을 뽑아서 내 회사에 딱 앉혀놓고 과정을 생략해서 사업적 성공을 이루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헛된 것인지를 그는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과정을 생략하려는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어, 과정을 생략하여서 원하는 결론에 어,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그런 길은 없어요. 설사 있다 하더라도 결국 그것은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이 되어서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단번에 거룩을 이루는 길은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 거룩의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가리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라고 불렀던 것이기도 한 것이죠. 걸어가야, 그 길을 걸어가야 내가 원하는 결과와 그 마지막 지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과정을 생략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정을 생략하지 않고 차근차근 지나가야 합니다. 어, 저는 정말 저의 그 경험은 정말 일천하지만 제가 돌베개 교회를 세우고 제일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는 음, 그 법인인가요? 그 고유번호증, 예, 그거 하나 받는 게 제가 그 세무사 가서 했던 처음 일이었거든요. 근데 뭐 내면은 보통 한 일주일 걸린다는데 냈는데 바로 다음날 나왔어요. 근데 제가 그걸 딱 받고 너무 은혜가 돼서 아내에게 딱 전화를 했어요. 여보, 고유번호증이 나왔어. 돌베개 교회 딱 이렇게. 그랬더니 아내가 그걸 받고 뭘 이렇게 좋아하냐고. 그 증서 하나 받은 거. <laughs> 뭐, 그러니까 아내가 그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너무 은혜가 됐어요. 법인증 나오고 막 특허 출원했는데 특허 나오고 막 이러고 뭐 이러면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근데 그런 어려운 과정 하나하나가 쌓여야 든든한 사업체가 되고 어, 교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과정을 생략하고 싶은 유혹이 있고 때로는 그런 길을 제시하는 분들도 있죠. 요, 요 제안을 받으면 다 길이 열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과정을 생략하지 않는 사업, 그리고 그런 목회가 정말 단단한 또 튼튼한 사업과 목회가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잠잠해지나 싶더니 교회를 중심으로 오히려 다시 음, 퍼지는 것 같아요. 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사업과 목회의 또 과정들을 생략하지 않고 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빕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모든 과정을 지나서 더욱 단단한 사업과 목회, 그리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하나님의 사업들을 해가는 여기 모인 모든 베레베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 어느새 또 올해 절반이 정말 지났어요. 후딱 코로나 덕분에 그냥 일, 이월 하고 확 접고 어느새 칠월이 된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해의 절반도 과정을 생략하지 않고 빼곡히 과정을 잘 지나셔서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고 멋진 사업을 하는 베레베 모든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